애니메이트에서 봤을 땐 품절이어서 겨우 새 상품을 구했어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여덟 개, 넷, 여덟 개. 여기서는 유지랑 마키랑 후시구로. 이누마키도 너무 이쁜데, 아, 음, 최대한 안 구겨지게 두드리는데. 첫 번째는 어? 노란색? 아니네. 헉, 마키. 손바닥만한 정도? 뽑고자 했던 마키. 이게 제일 깔끔하게 뜯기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메구미. 뽑으려 했던 메구미. 유지만 나오면 한 번에 다 뽑는 건가? 음. 아. 오. 너 봐라. 아, 이것도 너무 이쁘다. 유지는 몇 번 만에 나올지. 헉! 고조. 근데 고조 안, 안대 끼고 자니? 아, 안대만 아니면은 좋은데. 안 자는 것 같아서. 자는지 안 자는지 모르겠어서. 음. 이번엔 이누마키. 오, 너무 귀엽고 예쁘지만 음, 모르겠어요. 이제 세 개 남았다. 판다. 판다도 귀여운데. 음. 이 둘 중에서 하나는 유지인데 유지가 끝까지 안 나올지.
헉, 끝까지 안 나오네. <laughs> 나나미. 나나미도 안경 끼고 자니? 약은 하는 거니? 그런 거겠지? 어, 나나미 색깔 이뻐요. 음. 마지막은 유지. 헉, 유지가 제일, 여기서 제일 귀여운 것 같은. 아, 모두 개봉 완료. 어, 마키도 안경 끼고 자네. <laughs> 하면 총 이렇게만 제가 소장하고 다른 애들은 양도를 해야겠어요. 원가 양도를. 자, 소장하는 애들 개봉. 다 옆구리가 뜯어졌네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. 어, 너무 이쁘다. 이렇게 완성. 다른 애들도 개봉해줍니다. 음, 얘는 멀쩡하네요. 옆구리다. 메구미 되게 귀엽다. 음. 어, 얘도 구멍 났다. 옆에가 날카로울까요? 다 구멍이, 메구미 것만 제외하고는 대부분 구멍이. 음. 들어가라. 됐다. 역시 박스 개봉 재밌네요. 메구미 하나에 이만 원 가까이 하는 곳에서 새 상품 구할 수 있긴 하던데 이렇게 구매하는 게 제일 효율적이고 실용적이고 원하는 캐릭터도 얻을 수 있고 좋네요. 자, 이 박스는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 다녀오면서 들렸던 다이소에서 산 네트망에 일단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잘못됐다. 아이 참, 하필 이렇게 떨어져서. 음, 되게 꼼꼼히 붙어있구나. 하나가 더 있었네요. 드디어 개봉. 네트망 원래 안 사려고 했는데 키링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 사버렸어요. 둘째가 있을지 과연. 일단 자, 제일 작아 보이는 걸로 사긴 했는데 어디다 쓰죠? 걸어야 될까요? 어디? 벽이 아무리 해도 테이프가 안 먹는데. 갔다 갔다. 자, 휴지부터. 어, 휴지 걸렸다. 이렇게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놈이 음, 왜 안 들어갈까요? 들어가. 됐다. 네, 마키. 극장판 마키가 너무 멋있어서 마키까지 소장하기로 했어요. 이거 주술회전 제로 관련된 것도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사야 될지 한 박스를 사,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. 이거 나중에 사면은 또 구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, 이것도 어렵게 구한 박스여서 그런지 엄청 고민되네요. 전에 샀던 문스독도 끼워줍니다. 키링이라고 해서 엄청 많진 않네요. 또 <laughs> 이번에 산 게 더 많지. 전에 산 건 고작 이거 하나인데 네트망 괜찮겠죠? 아, 고조 너무 음, 쟤는 고조인데. 아, 고민. 어쩔 수 없죠. 이렇게는 처분하도록 하겠어요.